골리앗을 쓰러뜨린 다윗. 하나님의 영이 사울을 떠나자 악신이 그를 괴롭혔어. 신하들은 사울을 낫게 하려고 수금을 잘 타는 사람을 데려왔는데 바로 다윗이었어. 악한 영이 사울을 괴롭힐 때마다 다윗이 수금을 연주하면 사울은 평안해졌지. 그때 블레셋의 모든 군대가 유다 지역에 모였고 사울도 이스라엘 병력을 모았어. 블레셋의 골리앗이라는 키가 삼 미터 가까이 되는 거인이 이스라엘을 위협했는데 누구도 싸워보려고 하지 않았단다. 이새의 세 아들이 최전방에 있었는데 형들에게 양식을 갖다 주러 온 다윗은 하나님의 군대 이스라엘을 조롱하는 골리앗을 보았어. 다윗은 사울왕 앞에서 자신이 나가 싸우겠다고 했어.
저를 보호하시는 하나님께서 블레셋 병사의 손에서도 보호해 주실 것입니다.
확신에 찬 다윗의 말에 사울왕은 허락했단다. 놀랍게도 다윗의 몸맷돌에 맞은 거인 골리앗은 즉사했고 사기가 높아진 이스라엘 군대는 블레셋을 상대로 큰 승리를 거두게 돼. 강한 용사들을 곁에 두었던 사울왕은 그날부터 다윗을 자기 왕궁에 있게 했단다.